햇살이 쏟아지는 가운데 민지와 준수가 마주 앉아 있지만 따스함에도 불구하고 민지의 걱정은 조금도 덜어지지 않는다. 민지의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신뢰와 걱정이 뒤섞여 들린다. 준수야, 내가 널 믿으니까 돈 빌려준 거 알지? 일억 사천육백만 원이야. 준수의 머리가 아래로 떨궈지고 그의 목소리는 죄책감으로 가득 차 있다. 민지야, 알아. 너무 고맙고 미안해. 이 은혜는 꼭 갚을게. 집에서 민지는 소파에 앉아 머리를 감싸쥐고 절망에 빠진 초상화 같다. 수지는 민지에게 안타까운 목소리로 위로를 건넨다. 민지야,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 너무 답답해. 왜 차용증도 없이 그렇게 큰 돈을 빌려준 거야? 눈물이 글썽거리는 민지가 속삭입니다. 수진아, 나도 몰라. 준수가 너무나 간절하게 부탁했어. 그리고 그는 나를 사랑하고 남은 평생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말했어. 민지와 준수는 카페에서 다시 만난다. 민지는 결연한 표정으로 말한다. 민지는 준수야, 이야기 좀 하자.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말했다. 준수는 뭔데? 라고 답한다. 민지는 약속어음을 쓰자. 그리고 공증을 받자. 그래야 마음이 놓일 것 같아. 라고 주장한다. 준수는 알았어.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잘못한 것 같네. 차용증 쓰자. 라고 동의한다.